반응이 좀 약하네요. 다시 한번. 한 분께는 저희 세 명의 사인이 담긴 뮤지컬 랭보 프로그램북과 엠디 세트를,
세상에.
두 분께는 티켓 링크 삼만 원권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네, 먼저 조훈 배우님께서 어, 티켓 링크 삼만 원권 상품권을 받으실 분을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들어드릴게요. 이렇게 들었어야지. 네.
처음 해봐가지고.
나도 처음이야.
아. 뽑으셨나요?
네.
번호가 마음에 들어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네. 말씀해 주시죠.
일 층
일 층밖에 없어요.
I열. I열이 어디예요?
R열 저쪽이네요.
I열 오 번.
네. 오 번. 오 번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오 번. 오 번 없어요?
아니, 주먹받기 좀 부끄러우실 수 있으니까.
네, 빈자리가 없는 걸로 보아. 아, 옆에 계시네요. 오 번. 본인이 지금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베를렌느 김지철 배우님께서 티켓링크 삼만 원권 상품권을 받으실 또 다른 분을 추첨해 보겠습니다.
네, 뽑았습니다.
네.
어, 저는 멘트 안 해주시나요?
네, 번호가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일 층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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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F열
F열
오 번.
오, 오 번. 또 오 번이네요.
오 번.
F열 어디 계시죠?
오 번.
F열 저기 있고.
아, 축하드립니다.
아,
어, 축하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정말. 네.
자, 이제 제가 뮤지컬 랭보 사인 프로그램북과 엠디 세트를 받으실 분을 추첨해 보겠습니다. 아, 와. 네.
번호가 마음에 드시나요?
아, 앞쪽은 아니에요. 자, 일 층 오열.
어?
오열 어디시죠? 오열? 오, 오, 좀 멀리 있네요. 십구 번! 네, 역시 미적지근한 반응. 네, 예상했습니다. 저희의 사인과 프로그램북 축하드립니다. 네. 한 번만 손 한 번 더 들어주실래요? 네, 확인됐고요. 축하드립니다. 나가실 때 어, 일 층 엠디 부스에서 오늘만 수령 가능하다고 합니다. 내일 안 됩니다. 네, 나가실 때 꼭 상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저희 뮤지컬 랭보는 이십삼 년 일월 일일까지 이곳 티오엠 일관에서 계속됩니다. 앞으로도 뮤지컬 랭보의 여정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이어질 링크 스페셜 데이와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